전 세계에서 유일한 비영리 민영교도소인 소망교도소가 개청 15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소망교도소는 신앙을 기반으로 한 교화 중심의 교도소라는 사명에 걸맞게 회복 공동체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2010년 12월 한국교회가 한마음으로 세운 소망교도소. 세계 유일의 비영리 민영교도소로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한 교화 중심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. 소망교도소는 수용자들의 인성교육과 영성훈련, 직업교육과 함께 가족관계와 이웃과의 회복까지 전인적인 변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 2023년부터는 가족과의 접촉면을 늘리는 등 수용자들의 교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 수인번호 대신 이름을 불러주는 등 인권 교도소로 소문이 나 수용자들 사이에서 인기도 높습니다. 소망교도소가 개청 15주년을 맞아 제1회 국제교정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기조발제에 나선 뉴욕시립대 형사사법학과 로버트맥크리 교수는 영리 목적이 없는 신앙 공동체가 수용자를 존엄하게 대할 수 있다며 소망교도소 재범률이 비슷한 유형의 교정시설보다 절반 수준이라는 결과가 이를 증명한다고 말했습니다.
But a prison organization run by a church group with the concept of loving those who are locked up, suggesting that they might have dignity, merit, the capacity for better lives. That's a profound difference.
소망교도소를 운영하는 재단법인 아가페 이사장 김삼환 목사는 소망교도소의 교정을 통해 전 세계 교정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며 신앙에 기반한 민영 교정 모델은 사회 전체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기독교 교도소, 소망교도소, 교도소 안에는 한 마리의 양이 아니라 100%의 이런 양이 있습니다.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 그 안에 있습니다. 그 안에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
국제교정학술대회 개회예배에서 설교한 한국장로교총연합회 대표회장 권순웅 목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소망교도소가 복된 교정시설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제1회 아가페 국제교정학술대회는 오는 7일까지 진행되며 전 세계 교정 전문가들이 모여 교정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계획입니다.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.